남중국해 영유권을 두고 중국과 필리핀이 갈등을 빚고 있는 가운데 앨리스 궈 필리핀 소도시 시장이 중국 스파이가 아니냐는 의혹을 받고 있었습니다. 앨리스 궈는 이천이십이 년 필리핀 지방선거에서 반반이라는 소도시의 시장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출생신고는 열일곱 살이 되던 이천사 년에 하였고 유권자 등록은 선거 바로 전년도인 이천이십일 년에 하고도 첫 선거에서 바로 당선이 되는 등 의심스러운 정황이 한둘이 아니었지만 필리핀에선 지방으로 갈수록 행정력이 부족하여 출생신고가 늦는 경우가 잦고 매관매직 매표가 횡행하는 필리핀의 특성상 유야무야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장직에 임명되었고 모범지방정부로 표창도 받고 잘 지내던 중 온라인 카지노로 사업허가를 받았으나 보이스피싱 조직으로 운영되고 있는 중국계 업체를 검거했는데 해당 업체의 부지 절반이 앨리스 궈 시장의 소유였던 것입니다. 그렇게 청문회까지 불려가게 되고 이상한 점이 한둘씩 나오게 되는데요. 나고 자랐다는 반반시에는 정작 앨리스 궈가 누구였는지 아는 사람이 없을 뿐더러 집안 사정이 안 좋아 홈스쿨링을 했다는 말과 달리 이천십 년부터 어디서 났는지 모를 돈으로 여기저기 사업을 투자한 것입니다. 이로 인해 중국 스파이가 아니냐는 의혹이 떠돌았고 조사 결과 앨리스 궈의 지문이 중국 국적 여성인 고화핑의 지문과 일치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삼 년 특별거주비자로 필리핀에 입국했고 필리핀인의 이름을 도용해 앨리스 궈라고 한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도 얼마 전 제주도에 거주하고 여행 오는 중국인들로 인해 논란이 되었었는데요. 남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